세상에 떠도는 기묘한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경상북도 경주의 산골짜기에서 실제로 겪었던 실화괴담. 우리 집은 명절이나 방학이면 어김없이 시골로 향했다. 우리 친가는 합천이라고 팔만대장경으로 유명한 해인사가 있는 곳이다. 그리고 외가는 경주이다. 이 일은 우리 외가에서 생긴 일이다. 우리 외가는 경주에서도 더욱 골짜기에 있었다. 지역명은 지금은 잘 모르겠다. 기계면에서 더 들어간 곳인데. 아무튼 생략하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자. 외할아버지 집은 거기에 있는 마을과는 달리 유달리 혼자 동떨어진 곳이었다. 산 바로 밑에 있었거든. 그리고 마을과 우리 외할아버지 집에서 중간쯤 되는 곳에 저수지가 있었다. 거기서 농업용수와 식수를 공급받도록 되어 있었다. 아버지께서는 낚시를 매우 사랑하시는 그런 분이라 항상 그곳 저수지에서 낚시를 하셨다. 이번 방학에는 아버지의 친구분들도 와서 같이 낚시를 즐겼다. 당시 나는 초등학교 오 학년이었고 나는 항상 그곳 저수지에서 낚시하러 가시는 아버지를 따라다니면서 구경하며 신기하곤 했다. 물론 낚시할 줄도 몰랐지만 아버지가 던져주시는 낚시대 하나 잡고 나도 잡아보고 싶어 했다. 잡지는 못했지만 저수지는 아주 컸는데 그 저수지 옆에 조그만한 웅덩이가 있었다. 한 집 한 채 정도 되는 그런 곳이었고 저수지와 그 웅덩이 사이에는 산소가 세 개 있었다. 어머니 말과 외할아버지 말을 종합해보면 두 개는 옛날부터 있던 산소고 하나는 어린 여자애가 거기 저수지에서 물놀이를 하다가 빠져 죽었는데 시체는 찾지 못하고 그곳 옆에다 산소만 만들어둔 거라고 한다. 나는 어린 마음에 내 또래 나이인데 죽은 게 안타까워 지나가는 길이면 항상 기도해줬다. 좋은 곳에서 행복하라면서. 저수지는 매우 커서 그런지 길게 나온 부분에는 돌아가기가 귀찮으신지 마을 주민들이 통나무 두 개로 다리를 만들어 놓았다. 아버지는 그곳을 지나서 낚시를 하셨고 아버지 친구분들은 그곳을 지나기 전에 텐트를 치고 그곳에서 낚시를 하시는 분과 아버지 근처에서 하시는 분들이 계셨다. 낚시를 하는 도중 아버지께서 텐트로 심부름을 시키셔서 나는 텐트로 향했다. 그런데 텐트로 향하던 중 다리에서 발을 헛디뎌 나는 저수지에 빠지고 말았다. 그땐 수영에 전혀 문외한이었기에 막 발버둥치는데 주위에는 사람이 없고 정말 죽는 줄 알았다. 그런데 물속은 수초들인가? 아무튼 물이 좀 진득했다. 점점 빠져들어가는 그런 느낌, 내가 여기서 죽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며 살려고 발버둥쳤는데 점점 더 깊은 물속으로 빠져들어갔다. 그때 보인 건 내 또래의 여자애, 날 웃으며 바라보는 거였다. 아, 보는 순간 나는 아무 생각도 나질 않고 너무 무서워서 그저 멍하게 바라보고 있는데 그때 나를 향해 손을 내미는 여자애였다.
죽을 때는 옆에 있는 지푸라기라도 모든 힘을 동원해서 잡는다며. 나도 옆에는 온통 뿌옇게 흐린 물이었고 잡을 거라곤 그 여자애가 내민 손밖에 없었기에 덥석 잡았다. 그리고 나는 정신을 잃었다. 깨어나니 텐트였고 아버지와 아버지 친구분들은 걱정스런 눈길로 날 바라보시는 게 보였다. 나는 깨어나자마자 나랑 함께 물속에 빠졌던 그 여자애는 어떻게 됐냐고 물어봤다. 순간 모두가 아무 말도 없었고 일 분 정도의 시간이 흐르자 아버지께서 조금 더 쉬어라며 잠이라도 자라며 말씀하시더라. 아버지 친구분들은 내가 깨어난 걸 보고 나가셨고 아버지도 몇 말씀 더 하시다가 다시 낚시하러 가셨다. 나는 잠을 청하려고 이불을 더 따뜻하게 덮으려고 손을 뻗었는데 그때 내 손에 들려있는 건 바로 사람 손 모양과 같이 다섯 갈래로 펴진 나무가지였다. 순간 나는 벌떡 일어나서 아버지에게로 달려가서 물었더니 내가 물에 빠지던 순간 발버둥치며 소리 지르는 소리를 듣고 달려오신 아버지와 친구분들은 물속으로 뛰어들려는 찰나 내가 빠진 부분 옆에 있는 나무가지가 바람도 안 부는데 밑으로 휘어졌다는 거야. 나는 그걸 무작정 잡았고 그걸 보고 급히 물속에서 건졌는데도 내 손은 그 나무가지를 놓지 않고 있어서 나무가지를 부러뜨리고 텐트로 옮겼다고. 두 번째 이야기, 불경. 그때는 칠월달 비가 오는 날이었습니다. 난 여느 때와 다름없이 학원을 갔습니다. 나와 우리 학원 같은 반 아이들은 두 번째 시간인 국어 시간에 선생님께 무서운 얘기를 들려달라고 하기로 약속을 하고 두 번째 교시를 시작했습니다. 국어 선생님이 들어오자 우린 너나 할 것 없이 모두 소리노 선생님, 무서운 얘기 해주세요라고 외쳤습니다. 차라리 듣지 말걸 그랬습니다. 어느 날 국어 선생님의 어머니가 시장을 다 보시고 집에 들어오셨다고 합니다. 때는 팔월달로 무지하게 더운 날씨를 자랑하는 여름이었습니다. 그래서 국어 선생님의 어머니는 집에 들어오자마자 에어컨을 켜셨습니다. 그런데 십 분 후부터 갑자기 온몸이 추워지기 시작하셨습니다. 총 십오 분 후에는 갑자기 겨울 날씨처럼 온 집안이 추워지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래서 국어 선생님의 어머니는 에어컨을 끄고 두꺼운 옷을 입으셨습니다. 그러는 도중 갑자기 뒤에서 누가 밀 듯한 느낌을 받고 몸이 저절로 베란다 쪽을 향했습니다. 당시 아파트 십 층. 그래서 더 이상 밀려가다가는 베란다에서 떨어져 죽을 것 같다고 생각하신 국어 선생님의 부모님은 그 자리에서 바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는 새벽 여섯 시까지 불경을 드리셨습니다. 새벽 여섯 시쯤이 되자 온몸이 풀려서 일어설 수 있을 만큼 회복이 되셨습니다. 국어 선생님의 어머니는 몸을 일으켜 뒤를 돌아 거실 쪽을 보니 가을에나 있을 법한 마른 낙엽이 집안 가득 흩어져 있었습니다. 너무 무서워서 바로 문을 걸어 잠그고 바로 절에 가셨습니다. 절에 가서 스님께 말씀드리니 스님은 같이 집으로 가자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같이 집으로 간 후에 국어 선생님의 어머니가 집에 문을 열려는 순간 스님이 당신은 여기 계세요. 저 혼자 들어가서 다 하고 오겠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고는 스님이 집으로 들어간 후 갑자기 큰 소리로 욕이 퍼져 나왔습니다. 그러고는 스님이 집 밖으로 나오셔서는 이제 괜찮습니다. 제가 귀신을 다 내쫓고 부적도 붙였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국어 선생님의 어머니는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근데 왜 갑자기 욕을 하셨습니까? 하고 물으셨습니다. 그러자 스님이 하시는 말씀이 집에 들어가니까 그 국어 선생님의 어머니와 똑같이 생긴 여자가 국어 선생님을 위해 밥을 준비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어 선생님의 어머니는 너무 무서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국어 선생님의 어머니의 팔 쪽과 무릎 쪽에 시퍼런 멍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님께 물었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멍이 들어있죠? 그러니 스님이 하신 말씀이 무릎은 새벽 여섯 시까지 무릎을 꿇고 불경을 외우느라 멍이 든 것이고 팔 쪽은 국어 선생님의 어머니께서 불경을 외울 때 그 앞에서 귀신이 불경을 외우지 말라고 손을 퍽퍽 때렸다고 합니다. 세 번째 이야기, 나의 그녀. 제가 이 년 동안 사귀어온 정말 착한 여자친구가 있었습니다. 남들이 다 부러워하는 그런 커플이었어요. 그런데 지나친 행복은 오래가지 못하듯이 그녀는 제 곁을 떠나갔어요. 교통사고로. 게다가 뺑소니였기 때문에 범인은 잡지도 못했습니다. 저는 여자친구가 죽은 슬픔보다는 그 뺑소니범을 잡겠다고 목숨을 걸고 찾아다녔습니다. 경찰들은 수사도 제대로 안 하고 그냥 뺑소니 사고로 묻어버렸습니다. 사람이 죽은 지 사십구 일이 되는 날 하늘나라로 간다죠. 저는 그 사십구 일 안에 여자친구를 죽인 놈을 잡아다가 영정사진 앞에서 눈물로 사과하라고 하고 싶었지만 결국 사십팔 일 동안 아무런 단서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꿈을 꾸었어요. 꿈에서라도 보고 싶던 여자친구의 얼굴을 드디어 다시 본 거예요. 귀신은 죽을 때 당시의 모습으로 나타난다지요. 꿈에 나온 제 여자친구는 너무 흉측한 몰골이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사랑했던 녀석이기에 꿈속에서였지만 많은 이야기를 나누는데 갑자기 울더군요. 너도 지금 죽었다. 이건 꿈이 아니라 내가 죽었기 때문에 날 만난 거다. 하지만 넌 살 수 있어. 이젠 지쳤어. 그냥 너랑 같이 있고 싶다. 곧 이 꿈에서 저승사자가 올 거야. 내가 지금 너를 때리면 넌 본래 세상으로 돌아갈 거야. 하지만 내가 돌아갈 곳에 무슨 사고가 났어. 돌아보지 말고 창문을 열고 베란다로 뛰어내려. 십사 층에서 내 말 들어줘. 그 방법밖에 없어. 이때 저승사자가 나타났고 여자친구가 저를 밀자 저는 머리가 심하게 아파왔습니다. 하지만 제 여자친구가 일러준 대로 용기를 내어 베란다로 뛰어내렸습니다. 그리고 정신을 잃었는데 저는 병원에 있었고 저는 신기하게 나무에 걸려서 살았습니다. 바람이 심하게 불었다고요.
제가 살고 있던 아파트에는 가스 폭발 사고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연기 때문에 아파트 사람들이 대부분 연기에 질식해 죽을 뻔했습니다. 가스 폭발 사고의 원인은 사 층에 사는 어떤 사람이 가스로 자살을 하고 전기가 누전되어 폭발 사고가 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경찰이 그의 유언장을 저에게 전했습니다. 유언장의 내용은 자신이 뺑소니 사고를 냈고 죄책감에 자살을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뺑소니 사고의 주인공은 바로 제 여자친구였고 그날 밤 제 꿈에서 그녀는 죽은 지 사십구 일이 되었고 행복하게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어릴 때의 이야기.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는 아버지께서 어린이셨습니다. 아버지는 할아버지의 형집에 자주 방문했습니다. 그 당시 집에 밥이 없어서 큰 집에 가서 밥을 먹고 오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여름날 아버지는 큰 집에서 사촌들과 놀다가 밤이 어둑어둑해지자 집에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당시 전주 시골길은 거의 인적이 드문 논밭이었습니다. 아버지는 괜히 무서워져서 길을 재촉하고 있는데 뒤쪽에서 자전거가 오고 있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길을 비켜주시다가 흘끗 자전거 위에 사람을 보니 돌아가신 할아버지였습니다. 자주 편하게 입으시던 하얀 한복의 자전거 뒤에 술주전자까지 영락없는 할아버지였습니다. 옛날 시골 마을은 전부 다 아는 사람들밖에 없던 시절이었습니다. 다른 사람과 착각할 확률은 거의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무언가에 홀린 듯 아버지를 외치며 자전거 뒤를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아무리 달려도 자전거가 가까워지지도 않고 할아버지도 자전거를 멈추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밤새 자전거를 뒤쫓던 아버지는 결국 지쳐서 주저앉고 자기도 모르게 잠이 들었습니다. 아침이 되어 깨어난 아버지가 주위를 둘러보니 마을 뒷산의 할아버지의 산소였습니다. 이게 아버지가 해주신 이야기의 전부입니다. 옛날엔 무서웠는데 지금 보니 별로 무섭지 않군요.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아버지는 당시 군인이셨습니다. 동절기 혹한 훈련을 마치고 군부대로 귀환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연병장에 와서 인원 점거를 해보니 병장 한 명이 없었습니다. 당시 군기가 엄했던 군대에서 병장은 거의 신이었습니다. 당시 상병이셨던 아버지를 특히 잘 대해주신 분이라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수색작전이 시작되고 결국 찾지 못하고 사망 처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름이 오고 우연히도 혹한 훈련기에 갔던 장소가 하기 훈련 장소로 결정되어 그곳으로 가던 중 비가 많이 와서 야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잠을 자던 아버지의 꿈속에 죽은 병장이 나타났습니다. 꿈속의 병장은 매우 추워하면서 아버지께 빨리 와서 나를 구해달라고 부탁하셨습니다. 꿈에서 깬 아버지는 하사관에게 이 꿈 이야기를 하셨고 결국 날이 밝고 수색작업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아버지는 꿈속의 병장 뒤에 있던 큰 바위를 찾아다니다가 결국 꿈속의 바위와 똑같은 바위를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 바위 근처에 어떠한 시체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바위를 수상하게 여긴 아버지는 바위 밑을 파다가 움푹 패인 곳에 흙이 대충 덮인 곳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 흙을 치우니 시체가 나왔고 시체는 군번 확인을 할 필요도 없이 깨끗하고 아직도 차가운 시체의 기운이 남아있을 정도였습니다. 추측하건대 아마도 혼자 대열에서 이탈한 병장은 바위 밑에 눈을 치우고 들어가서 버티다가 결국 죽어버린 것이 아닌가 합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귀신. 처음으로 제가 귀신이 있다는 것을 알았던 때는 초등학교 사 학년 때였습니다. 아빠와 남동생과 함께 물가로 놀러갔는데 이곳이 왠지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런 기분이 있잖아요. 섬뜩하다고 할까요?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동생과 저는 튜브를 타고 한참을 놀고 있는데 동생이 누나 살려줘라고 합니다. 저는 고개를 돌렸죠. 튜브를 타고 놀고 있는 동생이 뜬금없이 그러니 말입니다. 그래서 튜브 타고 있잖아. 헤엄쳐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라고 말했지만 울상이 된 동생을 보고 저는 그곳으로 가서 동생을 끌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한참을 놀고 있는데 이번에도 동생이 누나 살려줘라고 크게 소리쳤습니다. 그래서 저는 장난치지 말아라면서 또 동생을 구하러 갔습니다. 동생은 자꾸 누가 끌어당기는 느낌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동생에게 나가서 놀으라고 하고 저는 물가에서 튜브를 타고 놀고 있었습니다. 그때 아빠가 나와서 밥 먹으라고 소리쳐서 나가려고 했는데 이게 웬일인지 발에서 무언가 엉켜있는 듯 밑으로 내려갈 듯 말 듯 했습니다. 그래서 아빠, 나 못 나가라고 말했지만 아빠도 장난인 줄 알고 계속 나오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어찌어찌하여 아빠가 끝내 끌고 나왔는데 발목에 이상하게 무슨 자국이 있었습니다. 선명한 것은 아니었지만 누군가가 발목을 잡고 있는 듯한 손자국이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빠 회사 동료분이 오시기 전까지는 말이죠. 아빠 회사 동료가 와서 물가 위에 있는 기사식당에 가게 되었고 거기서 저는 삼계탕을 먹고 있는데 가게 아주머니가 오시더니 아빠에게 얘들 물가에 너무 오래 놀게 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아주머니의 이야기는 며칠 전에 여기서 사고가 났었다고 합니다. 술을 마시고 젊은 두 남자가 물가 끝까지 헤엄쳐서 갔다 오자고 내기를 했었는데 둘 다 그만 물에 빠져 죽고 말았다고 합니다. 그 전에도 어떤 여자가 물에 빠져 죽고 또 그 전에도 하여간 이곳에서 죽은 사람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물놀이는 잘 안 갑니다. 그 손자국이 아직도 마음에 걸려서 그런지 잘 모르겠지만 그때 정말로 무서웠습니다. 그리고 고등학생 때 제주도로 수학여행을 갔을 때의 일입니다. 그때는 제주도라고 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날아갈 듯 했죠. 막상 숙소에 도착하니 자질구레한 곳이었습니다. 아픈 바다만 보이고 이곳은 집도 몇 채 안 되는 외진 곳에서 숙박을 해야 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열심히 놀았습니다.
몰래 치킨을 시켜 먹고 친구 이모가 제주도 사람이라서 한라봉을 많이 가져다 주셨고 몰래 술까지. 그때 우리 반은 미친 듯이 놀았습니다. 저는 술을 못해서 술은 못 마셨지만 콜라에 소주를 탄 것도 모르고 마셔버려서 취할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놀고 나서 친구 몇몇과 함께 밤에 산책을 나가게 되었습니다. 밤이라서 어둑어둑하고 집은 몇 채 있지만 모두 불이 꺼진 상태였고 늦은 시각도 아닌데 말입니다. 그렇게 산책을 하다가 한 집에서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살그머니 불빛이 창문에서 나오고 저는 티비를 보는 것으로만 생각했습니다. 또 이상한 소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저는 발걸음을 멈추고 그 집 앞에 섰습니다. 호기심으로 그랬던 것인지 모릅니다. 그렇게 한참을 서 있었는데 저는 장난기가 발동해서 아이들에게 저기 여자아이가 서 있어. 커튼 뒤에 여자아이가 서 있네라고 무심코 말했습니다. 아이들은 모두 어안이 벙벙한 표정이었습니다. 그때 한 친구가 너 저게 보여 라고 저에게 말했습니다. 저는 장난으로 그 창문을 보지도 않고 말했는데 다시 창문을 보니 정말로 여자아이가 서 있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마음을 진정시키고 진짜 있다라고 말했는데 아이들은 모두 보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저까지 합해서 모두 여섯 명이었는데 말입니다. 모두 아이들이 안 보인다는 말에 저는 혼자 이상한 것을 보고 있는 게 아닌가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이들 중 한 명이 난 보여. 하얀색 옷을 입고 서 있는 여자아이. 제가 본 여자아이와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검은색 단발 머리카락과 하얀색 옷을 입고 저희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한 명이 자기도 보인다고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신기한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때 소리를 지르면서 숙소로 뛰어나가 다음날 아침에 그곳을 다시 가봤습니다. 그곳은 밖에서 전혀 안을 볼 수 없게 만들어져 있었고 빛이 나올 수도 없으며 커튼도 안 보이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날 밤에 저는 숙소로 가서 저희 반 아이들에게 이 사실을 말했습니다. 저희 반에 복학생 언니가 한 명 있었습니다. 근데 언니가 하는 말이 저희가 묵는 숙소에서 도깨비를 보았다고 합니다. 정수기 위에서 자기를 보고 있다고 말입니다. 저만 경험한 게 아니라 저희 반 아이들 대다수가 경험을 했고 저는 그 이후로 학교에서 귀신을 부르는 아이로 한동안 불려졌습니다. 그리고 저희 고등학교엔 강당 겸 교회가 있습니다. 그곳 천장들에서는 이상한 빛이 떠돌고 다닙니다. 제 친구도 그것을 보았습니다. 매점이며 강당이며 그곳들에서는 이상한 빛이면 오싹한 기분이 듭니다. 저와 같이 본 친구의 아버지는 무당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 어머니도 무녀이십니다. 가위는 한 번도 눌린 적이 없지만 저는 귀신이 잘 보이는 편입니다. 기가 센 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일상생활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흐릿하게 보이기도 하고 선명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엄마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면 전 맞아 죽습니다. 요즘은 잘 안 보이지만 예전엔 잘 보였습니다.
중학교 때 찻길을 건너려고 서 있는데 옆에서 어떤 잘생긴 오빠가 서 있습니다. 그냥 혼자서 잘생겼다라고 했더니 친구가 누가? 라고 하길래 내 옆에 남자 말이야 라고 했더니 친구가 아무도 없다고 했습니다. 엄마가 그러는데 죽었는데 자기가 죽은지 모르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그 남자는 학교 가는 길에 사고가 나서 자기가 지금도 매일 그렇게 학교를 간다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죽은지를 모르고 말입니다. 가끔씩 자면서 눈을 뜰 때 귀신과 눈이 마주친 적도 있지만 익숙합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지금은 집안에 부적이 많이 있고 엄마가 잘 골라주시거든요. 사람을 해치는 귀신도 있지만 제가 본 귀신들은 모두 그냥 그런대로 순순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아무런 해도 끼치지 않았거든요. 그냥 외로웠던 것일 수도 있어요. 자기가 죽었는데 아무도 신경을 안 써주니까요. 저는 귀신을 보지만 가끔씩 예지몽을 꿀 때도 있어요. 그게 좀 많지만 그냥 생각한 대로 말했는데 그게 현실로 된 적도 있고요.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친구와 대전대 소강당에서 축구를 보고 있었습니다. 저희 동네가 용운동이라서 열심히 보고 있는데 무심코 제가 왠지 몇 대 몇으로 우리나라가 이길 것 같다고 했더니 정말로 이겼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여러 번 말했는데 그 말이 다 맞았다는 점입니다. 사 강까지밖에 못 간다는 말도 맞았어요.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요즘은 꿈을 꾸는데 이상하게 입에서 피가 나오는 꿈을 꿔서 좀 불안합니다. 아직도 그 꿈이 생생해요. 여섯 번째 이야기, 꼬마아이. 제가 이 일을 당했을 때는 작년 여름 팔월 중순쯤이었을 거예요. 그때 저는 한참 백수였고요. 저희 어머니께서 교통사고를 당하셔서 한참 간호를 하고 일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병간호를 하다가 잠깐 아버지께서 어머니를 돌보신다고 하셔서 잠깐 피씨방에서 스타라도 몇 판 하고 올속셈으로 피씨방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거리상 피씨방과 이십 미터 정도 되었을 때 어떤 아이가 지나가는 사람마다 붙잡으면서 울고 있는 거예요. 그 아이와 저의 거리는 한 십 미터 정도 되었는데 누가 지나갈 때마다 옆에 따라가면서 뭐라고 중얼대는데 옆 사람은 그냥 무심코 지나가더라고요. 길을 잃었나 싶어서 제가 다가가서 물었죠. 꼬마야, 길 잃었니? 꼬마 아이가 대답하길 계속 울면서 하는 이야기가 작년에 자기 친형이 교통사고로 죽고 나서 엄마가 미쳐버렸다고 합니다. 항상 자기랑 엄마랑 둘이 있을 때 엄마는 형을 대신해 오라고, 형을 데리고 오라고. 제 또래 학생들만 보면 아들인 줄 알고 착각하신다고 합니다. 제 또래 학생들만 보시면 엄마가 환하게 웃는다고 해서 저와 비슷한 나이의 형들한테 부탁하려고 울면서 지나가는 형들마다 붙잡고 자기 집에 가달라고 부탁하고 있었던 거라고. 그래서 제가 그랬죠. 형이 가서 너희 어머니랑 놀아준다고. 그리고는 그 꼬마 아이의 손을 잡고 길을 건널라고 신호등 앞에 서 있는데 그 아이가 빨간불인데 그냥 냅다 뛰는 거예요. 순간 옆을 보니 트럭 한 대가 빠르게 오고 있었는데 저도 모르게 제 몸은 이미 그 아이를 구하려고 차도로 달리고 있었습니다.
몸을 날려 그 아이 등 쪽에서 두 손으로 가슴을 감싸고 넘어지는 순간. 전 그 순간 남들이 그러죠. 자기 죽는 순간에는 모든 것이 멈추고 지나왔던 과거들이 한편의 영화처럼 다 보인다고요. 저도 느꼈어요. 그 기분. 그 꼬마 아이의 몸을 감싸는 순간. 그 아이 머리가 백팔십 도 돌아서 저를 보고 있었는데 그 얼굴이 웃고 있었어요. 희열을 느끼는 듯한 표정이라고 할까. 그 순간 정말 세상이 멈춘 것처럼 보였는데 그 얼굴이 아직도 생생하네요. 정말 신기한 건 그러고 나서 땅에 착륙하고 다행히 차에는 치이지 않았고요. 무릎은 깊이 파이고 팔목하고 광대뼈 쪽에 긁혔고 정신을 차려보니 제 주위의 사람들이 웅성거리고 그 꼬마 아이는 없더군요. 너무 신기하고 너무 놀라고 사람들에게 꼬마 아이 못 봤냐고 물어보니까 무슨 소리냐고, 학생 미쳤냐고, 왜 갑자기 차도로 뛰어들어서 몸을 날렸냐고. 아무리 생각해도 무슨 일인지, 그 꼬마 아이는 누구인지, 왜 사라졌는지 정말 의문이네요. 제 친구들도 이 이야기를 다 안 믿고 믿어주는 사람도 없고 한 번 말했다가 정신병자 소리 들어서 거의 까먹고 있었는데. 일곱 번째 이야기, 저주받은 가족. 제가 이 이야기를 처음 접했을 때는 진짜 하늘이 있고 신이 있으며 귀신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저주라고 하기엔 좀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우연이라고 하기에도 좀 그렇습니다. 일단 전 할아버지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할아버지는 아버지께서 여섯 살 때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이야기는 바로 할아버지와 그 친척들의 이야기입니다. 자기 가족들 팔아먹으며 이 글을 쓰느냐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인연을 끊은 상태라 이렇게 글을 씁니다. 증조할아버지는 정말 좋은 분이셨습니다. 마을 이장도 하시고 독립운동도 하셨습니다. 그분이 아들 두 분을 낳으셨는데 둘째가 저희 할아버지십니다. 할아버지는 무척 안 좋은 분이셨습니다. 마을에서 흔히 악동이셨다고 합니다. 밤마다 술을 마시고 노래를 부르고 사람들을 때리고 그러다 할머니를 만나셔서 아들, 딸 일곱 명을 낳으셨습니다. 반면에 큰 할아버지는 증조할아버지를 쏙 빼닮으셨습니다. 마을에서 큰 일이 나면 가장 먼저 일을 하시고 항상 바른 생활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되니 할아버지는 언제나 큰 할아버지와 비교당하시고 스트레스가 심하셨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할아버지의 아들, 딸, 그러니까 고모와 큰아버지들도 할아버지를 멀리하시고 큰할아버지도 할아버지를 멀리하셨습니다. 그렇게 할아버지는 외롭게 사시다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는 어린 나이에 울음도 안 나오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할아버지는 돌아가시면서 저주를 내리셨나 봅니다. 큰 할아버지와 할아버지의 아들, 딸들에게. 그 후로 이상한 일들이 자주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큰 할아버지. 큰 할아버지는 직접적으로 피해를 입으시진 않았습니다.
단 그분의 아들, 그러니까 오촌에게 저주가 내려졌습니다. 그분은 결혼 생활이 좋지 않았습니다. 키도 크시고 잘생기셨는데 들어오시는 부인분들마다 안 좋은 사건이 생겼습니다. 첫째 부인은 몇 년을 아이를 낳지 못하시다가 주위 분들에게 미움을 받아 집을 나가셨고, 둘째 부인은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돌아가셨습니다. 셋째 부인도 아이를 낳지 못하셔서 집을 나가셨고, 지금은 넷째 부인과 살고 계시는데 아직 아이가 없으십니다. 나이가 많으셔서 이제 아이도 못 가지십니다. 다음으로 둘째 큰아버지. 둘째 큰아버지는 할아버지가 남겨놓으신 과수원을 하시면서 정말 잘 지내셨습니다. 그런데 부인과 결혼하신 후 아들을 또 못 낳으셨습니다. 결국 입양하셔서 아이를 키우시다가 오 년 전인가 부인께서 돌아가셨습니다. 과수원 앞 고속도로에서 뺑소니 사고로. 그로부터 일 년 후 우리 큰아버지는 갑작스런 간경화로 돌아가셨습니다. 할머니께선 숙모께서 데리고 가셨다며 하시는데 제 생각으론 할아버지께서 데려가신 것이 아닌지. 다음은 고모들. 가장 먼저 피해를 입으신 고모는 막내 고모입니다. 같은 지역에 사시면서 자주 뵙던 분이신데 몇 번의 암수술로 괴로워하시다가 결국엔 돌아가셨습니다. 다음으로 셋째 고모입니다. 이건 작년 일인데 어느 날 갑자기 실종되셔서 며칠을 찾다가 결국엔 바닷가에서 돌아가신 모습으로 발견되셨습니다. 둘째 고모는 잘 나가시던 약사와 결혼하셨는데 결혼 후 약국이 문을 닫았고 어려운 생활을 하시고 계십니다. 정말 무섭죠. 저희 아버지께서는 결혼하신 후 저와 어머니께도 안 좋은 일이 생기실까봐 힘든 결정을 하셨습니다. 가족의 인연을 끊으신 겁니다. 그 후 몇 년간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설날과 추석 때 고생 안 해도 된다고 좋아했지만 얼마 전 아버지께 이 이야기를 모두 듣고 정말 소름이 쫙 끼쳤습니다.